중국 정부가 팔월 일일부터 중국인의 대만 개인 여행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단체 여행 금지에다 개별 자유여행까지 전면 금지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중국 당국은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 않았지만 내년 일월 대만 총통 선거 개입설, 홍콩 시위를 지지하는 대만 정치권에 대한 징벌, 미국산 무기 구매에 대한 보복 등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미국 여행과 유학 경계령을 내려 미국행 관광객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보복 조치라는 해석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한 중국계 분석가는 이 같은 중국 정부의 조치를 두고 중국 외환보유고에 이상이 생긴 것 같다는 분석을 제기했습니다. 미국의 소리에서 경제분석가로 활동 중인 청샤오눈 박사는 최근 에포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는 중국이 자국민 출국 제한을 통해 외화 절약에 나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최근 중국 당국이 초중등 교사들의 여권을 압수하며 전해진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중국 당국자들이 당신들 교사들이 위안화를 달러로 바꿔 해외로 나가면 외환 보유가 뚝뚝 떨어지게 된다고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수년 전에도 중국 당국이 반부패 명목으로 외환을 환수한 적이 있다며 당시 부동산 재벌 왕젠린과 중국 하이항그룹 왕젠 회장을 압박해 해외 자산을 대량 매각한 후 그 돈으로 중국 인민은행의 외환 부족을 메웠다고 전했습니다. 왕젠 회장은 이후 해외에서 돌연사했습니다. 청 박사는 또 중국 당국이 해외여행뿐만 아니라 해외 쇼핑도 제한하고 있다며 중국 세관이 해외 직구 대행자들을 집중 조사해 고액의 세금을 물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웨이보로 확산되는 소식에 따르면 중국 세관은 팔월 일일부터 한도 이상 달러 소지자들에 대한 출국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만 달러 이상이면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고 거액일 경우 돈 세탁 혐의로 징역형 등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환전도 무척 까다로워졌다고 합니다. 저명한 경제 전문가인 중국인민은행 정고문 위윤딩도 지난 오월 경제인 포럼에서 외국 친척을 만나기 위해 이만 달러를 환전하려고 했는데 은행에서 거절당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중국에서는 일 인당 연간 환전 한도를 오만 달러로 제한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각종 구실로 이만 달러도 환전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위용딩은 중앙은행 정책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은행이 온갖 핑계로 자본의 해외 유출을 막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외환보유고는 국가의 리스크 관리 능력과 직결됩니다. 외화가 한꺼번에 빠져나가 부족해지면 국가 부도위기에 직면하기 때문입니다.
칠월 말 현재 중국이 공식 발표한 외환 보유고는 수치상으로는 삼조 천삼십칠억 달러로 세계 최대 외환 보유액을 자랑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당장 총 외환 보유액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일조 달러 이상이 쉽게 손댈 수 없는 미국 국채이며 나머지 이조 달러 가운데 상당 부분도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투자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청샤오눈 박사는 외환 보유고 수치 자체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부터 중국 당국이 실제 보유 중인 외환 보유고를 은폐하고 있다며 다음과 같은 근거를 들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십 개월간 전국 금융기관의 장부상 외환은 이십일조 오천만 위안에서 이십일조 이천만 위안으로 감소했다. 따라서 국가 외환 보유고도 당연히 감소해야 한다. 그런데 정부가 발표한 집계 수치는 오히려 상승했다. 지난달 위안화 환율이 십일 년 만에 달러당 칠 위안을 돌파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미중 무역전쟁으로 의도적으로 환율을 떨어뜨려 미국의 관세에 대응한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하지만 중국 투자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해석도 나옵니다. 중국이 지난 십일 년간 일조 달러 이상을 투입해 환율을 유지해왔다는 점을 근거로 칠 위안을 포기한 것은 충분한 달러가 없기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지난 사월과 오월 미중 무역전쟁으로 백이십억 달러가량이 중국 시장에서 빠져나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중국은 최근 일본의 미국 국채 최다 보유국 자리도 뺏겼습니다. 십오일 로이터에 따르면 올해 유월 기준으로 일본의 미국 채권은 일조 천이백이십억 달러에 이르러 일조 천백이십억 달러에 그친 중국을 이 위로 밀어냈습니다. 최근 중국 온라인에서는 영국 에이치에스비씨의 존 플린트 씨이오가 취임 일 년 반 만에 갑작스럽게 사임한 것에 대해 중국이 홍콩으로부터 빌린 사천억 달러를 갚지 않아 사직한 것이라는 소문까지 떠돌고 있습니다. 한편 이 같은 중국의 각종 경제위기 상황에 트럼프 대통령은 대중무역 전쟁의 고삐를 더욱 거세게 틀어쥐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일 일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다. 누군가가 반드시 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무역 방면에서 중국과 맞서고 있다며 우리는 이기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